잠언 23장 1절로 8절 말씀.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계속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에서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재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생각보다도 많이 재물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재물에 대한 이야기는 부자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음식을 등장시킵니다. 탐하는 음식이 하나 있는데 그 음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오늘 본문은 생각하고 자칫 그 사람이 먹으십시오, 드십시오 한다고 막 먹다가 어떤 사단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함부로 먹으라고 한다고 먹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 이 말씀은 또 재물과 연결했을 때, 야, 저게 돈이 된다, 누군가가 이거 돈 되는 일이니까 뭘 하자 이렇게 했을 때 그거 막 하면 어떤 낭패가 우리 가운데 주어질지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죠. 4절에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면, 아, 하나님은 부자 되지 말라고 하는 모양이다. 그냥 우리 보고 찌질이 가난뱅이로 살아가라고 하는 모양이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닙니다. 이런 모습으로 부자 되지 말라라는 거예요. 단순히 먹는 것에, 단순히 돈 모으는 것에 초점을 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 먹어서 뭐 할 건데? 너 부자 되어서 돈 모아서 뭐 할 건데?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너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뭐냐 이겁니다. 너가 이 음식을 먹는 이유가 뭐냐 이겁니다. 너가 부자가 되고 네가 이 음식을 먹는 이유가 단순히 너 배를 채우고 단순히 그 돈을 모아서 에헴거리려고 돈을 모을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성경 여러 곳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명자로서 말입니다. 조금 고상한 표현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고 마시길 원합니다. 이 본질 앞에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부자가 되되 세상이 내는 부자, 세상이 부자 되려고 애쓰는 그 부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자가 되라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이 본문에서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면 부정한 재물에 눈을 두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한 법칙 안에서 제대로 된 부자, 오래 가는 부자, 영원히 가는 부자, 영원히 기억되는 부자, 그리고 그 부유함을 우리가 믿음으로 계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부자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